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수많은 기름 중 당장 버려야 할 기름이 있습니다. 마트에서 가장 싼 가격에 팔리는 기름인 카놀라유는 불포화 지방이 많아 건강한 기름이라는 마케팅을 펼쳐왔습니다. 실제로 치킨집이나 음식점에서도 카놀라유 100% 사용을 홍보 문구로 사용하기도 하죠. 하지만 카놀라유는 산화 안정성이 좋지 않아 개봉된 채 오랜 시간 두거나 뜨거운 열로 요리를 한다면 변질이 엄청나게 빨리 진행됩니다. 그것을 기름이 산패된다고 말하는데요. 산패된 기름은 요리를 할 때 독성 물질이 생겨납니다. 생겨난 독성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며 자가 면역 질환, 혈관 염증, 세포 변형, DNA 손상으로 인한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카놀라유를 굽는 요리 혹은 튀기는 요리에 사용하면 연기가 생기고 그 연기를 요리하는 중에 들이마시면 미래에 폐암에 걸릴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시중에 판매 중인 카놀라유는 100% 유전자 조작, 즉 GMO 유채를 사용해 만든 기름입니다. 사실 카놀라유의 원료인 유채유는 불쾌한 쓴맛이 강하고 심장병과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는 에루신산이 포함된 기름입니다. 이를 캐나다에서 유전자를 조작해 만든 기름이 바로 카놀라유입니다. 원래 심장병을 유발하는 독성이 있어 먹어서는 안 될 유채씨를 인위적인 유전자 조작으로 독성을 없애고 먹을 수 있는 기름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. GMO 유채씨는 유전자 조작 시 삽입된 단백질에 관한 검증이 확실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새로운 단백질을 먹었을 때 지금은 괜찮지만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유전자 조작 식품이 개발된 지 불과 30년밖에 지나지 않았기에 알레르기 반응, 발암 확률, 기타 여러 질환에 관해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은 원료입니다. 인류가 섭취해온 적이 없는 원료를 우리가 최초로 섭취해서 향후 세대를 위한 실험용 쥐가 될 필요가 있을까요? 이미 안정성이 담보된 건강한 기름을 먹는 게 맞을까요? 그럼 안정성이 뛰어나 가열해도 산패가 느리게 일어나고 영양 성분도 좋은 기름은 무엇일까요? 퓨어 올리브 오일과 아보카도 오일을 요리용 기름으로 추천합니다. 발연점이 높아 변질이 잘 일어나지 않고 미네랄도 풍부하기에 가격이 다소 높아도 미래의 병원 가는 비용 대비 시 저렴합니다. 건강한 기름으로 알려진 포도씨유, 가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콩기름 식용유 역시 카놀라유와 같은 이유로 좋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마트에서 가장 저렴하다는 이유로 카놀라유를 집는 행동을 그만둬야 합니다. 모두 좋은 기름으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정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